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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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숨고 싶고 창피해도 흑역사. 이렇게 좋은 날.
어, 훈님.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좋은 날.
오늘 어떤 일이세요?
저희 어, 모교 한신대학교로 축제 사회를 보러 갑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금의환향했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거의 십 년 만에
졸업 안 하시지?
중퇴했는데 일 년 다니고, 그래서 뭐 가는 김에 어, 제 옛날 뭐 추억도 떠올리고 저도 감회가 좀 새로울 것 같아서 조훈의 어, 풋풋했던 대학생 시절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출발하시죠.
이렇게 좋은 날. 아, 드디어 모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잠시 일 학기 때 머물렀던 제 신관, 기숙사 신관이고, 이쪽은 구관, 구관 기숙사였습니다. 대학교 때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있는데 제가 처음으로 사귀었던 여자친구죠. 그때 여기서 데이트도 많이 하고 뭐 밥도 먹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뭐를 하셨을까요?
이거 뭐 조훈 왔다 그러면 열어줄 거 아니야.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죠?
남자도 문이 열려있네? 못 들어가는데? 잠깐만, 누가 막아줄 사람 없나?
또 뭐 없어요? 구경시켜 주시죠.
아, 구경시켜줄 거 없습니다. 다음 곳으로 가시죠.
형, 이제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주제가 한신대니까 한신대에 또 학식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나. 아,
그쵸. 학식 기대해도 되죠?
학식은 뭐 많아요. 돈가스도 있고 라면도 있고. 예.
가시죠.
자, 임마누엘관이라고. 여기 기독교 학교이기 때문에 명칭들이 조금 이제 교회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 여기 가가지고 마음껏 고르세요, 학식. 아, 씨발. 아니, 세 시 반인데 닫을 수가 있나? 아니, 좀 그 늦게 먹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밥을.
저, 저도 가, 저도 간만에 학식.
아, 씨. 여기가 싸게 먹히는데.
싸게요?
아니, 그러니까 진짜 싸게 싸게 되게 빠르게 나온다. 아, 진짜 씨.
그럼 학교 앞에서 맛있는 거 사주시죠.
아니, 술 먹고 늦게 일어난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여기로 내려가면은 어, 쭉 저기 그 식당과 술집들이 나열돼 있어요.
진짜
거기 가가지고 한번 찾아보시죠. 아, 진짜 씨. 먹을 게 뭐 있나 또.
뭐 추억의 장소 없으세요?
어, 여기 여기 이삭 토스트. 이삭 토스트가 제가 학교 다녔을 때 어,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맛있는 거 사주세요.
내가 저게 싸가지고 저걸 가려고 하는 건가?
네.
저기 중국집 갈래요?
비싼 거 시켜도 되죠?
대신 오늘 제 멋있는 모습 잘 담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남는 장사가 아닌데 이게. 네.
어, 일단 점심은 맛있게 먹었습니다.
하, 출혈이 크네.
근데 벌써요?
아유, 이거 이따가 끝나고 회식은 생각해보자. 탕수육은 왜 시킨 거야?
아, 세트여서.
가격은 세트 가격이 아니던데?
그건 전 모르죠.
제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베풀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언제든지 맛있는 거 사겠습니다.
더 비싼 걸로.
컷. 이렇게 좋은 날.
아, 근데 여기 온 이유가 형한테 줘야 될 것도 있고,
뭘 준비했을까?
형이 그렇게 공부를 잘했다니까 제가 한번 준비해서
대충 느낌이 올 것 같은데.
도서관에서 조훈의 흔적 찾기.
그래! 좋았어!
네.
Let's go!
사 층을 올라가시면 됩니다.
학생 복지팀에 여기 왜 있냐? 아,
낯빛이 <laughs> 너무 어두운데.
네. 막 누구 한 명에 대한 개인정보를 이렇게 할 생각이라면은 나는 좀 반대야. 굳이 이럴 필요가 있나? 응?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아니 그냥 내 말 믿어주면 어디가 덧나? 아니 그냥 공부 열심히 했다니까.
아, 궁금해서 잘했.
근데 여기서 근데 그 뭐 성적을 볼 수가 있나?
네.
민폐 아니야?
아, 그래도 다 협조받고 온 거라.
왜 나한테 협조를 안 하는 거야?
학교가 먼저지 않을까요?
야, 축제 사회 보러 왔다가 무슨 저 죄송한데 성적 증명서 한번 받아볼 수 있을까요? 아, 준비가 돼 있네요. <laughs> 잠깐만. 이거 내, 내가 아 이때 내가 좀 아팠네. 그때 내가 저거 그 이별하고 나서 첫사랑이랑 이별하고 나서 내가 그때 거의 술에 젖어서 살았었거든.
이 점 일삼?
야, 그걸 얘기하면 어떡하냐. 내가 얘기했지. 열심히는 했어.
그쵸. 학점이 근데 뭐가 중요해요?
그때부터 내가 꿈이 개그맨이었어. 내가 B가 없네? <laughs> 아, 아, 야, 그런 얘기하면 안 되겠네.
아, 형 B 안 좋아하잖아요. <laughs>
학교 생활이 성적이 다가 아니라는 거거든. 이게. 내가 이러니까 개그맨 하지. 내가 이거 A 맞았으면 목사님 했지.
주기도문 한번.
하늘에 가자.
네.
이건 제가 잘 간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뽑으실 때 피식 피식 웃으시던데 한신대 출신이세요? 본인 학점 몇 점이세요?
아니요, 빨리.
넌 학점 몇 점이야?
저 삼 점 칠이요.
잘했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제 곧 올라가시는데.
밖에 나가서 봤는데 사람이 거의 없는데? 야, 이거 내가 온다는 게 좀 홍보가 안 됐나?
저 인스타 찾아봤는데 없던데?
아, 맞다. 오늘 그 연강이라고, 어? 이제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인가 쭉 강의가 있다네. 그래도 뭐 이제 후배를 아끼는 마음으로 어, 신나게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아.
훈님 표정.
이따가 부르지. 왜 이렇게 일찍 불러가지고.
대학교 축제 맞죠?
안녕하세요. 한신대학교 일일학번 출신이자 동아리 연합회 축제. 아, 제가 그냥 마냥 즐기기만 했던 학생이었는데요. 이렇게 사회를 맡게 돼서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쪽도 위드랜드를 아세요? 아. 메타코미디 클럽이라는 유튜브와 그리고 면상들이라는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개그맨 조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한신대 후배들은 이제 웃어를 많이 좋아할 것 같아. 막 웃어 웃어 웃어잉 하더라고 사람들이. 이건 분명히 좋아하는 거지.
여러분들 홍박사님을아세요? 아시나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홍박사님을아세요? 떼창 부를 수 있죠? 그쪽도 홍박사님을아세요? 홍 박사님을 아세요? 홍 박사님을아세요? 음악 주세요. 박수!
옛날에 뭐라는 줄 알아요? 할말이없네. 그, 그, 저, 저기. 할 말이 없네. 그, 그, 저, 저기. 할 말이 없네.
아, 웃어. 음악 주세요.
웃어, 웃어, 웃어잉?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역시 웃어는 망했네요.
근데 이게 선배 대우가 맞아?
오늘 어떠셨어요?
아, 일단 <clears throat> 오랜만에 이렇게 모교로 와가지고 어, 행사 엠씨를 이렇게 했는데 뭔가 선배로서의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우리 후배님들의 뜨거운 환호성과 박수 소리에 좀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인 것 같아요. 소맥 먹자.
네.
그 웃어가 이 정도야?
네.